안녕하세요. 오늘 불교 기독교를 논하다 6번째 시간입니다. 불교에서는 이 생로병사로 이어지는 삶, 우리의 삶 자체가 고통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런 점에서는 그 모든 인간이 괴로움 속에서 살고 또 죽어야만 한다라고 얘기하는 이 기독교의 주장하고도 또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기독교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또 필연적으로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원인, 그 원인으로 원죄라는 주장을 합니다. 이 원죄라는 것이 과연 무엇이고 또 과연 모든 인간에게 원죄라는 굴레가 쓰여져 있다라는 이 기독교의 주장, 우리 불자들은 어떻게 이해하고 또 불교에서는 어떻게 그 부분에 대해서 분석할 수 있는지, 자, 오늘도 불교경제연구원 이제열 법사님 그리고 종교평화연구원 이병두 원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자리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분 넥타이에 봄이 왔습니다.
예, 예, 신경 좀 썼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두 분이 이렇게 신경 써주시는 만큼 저희 유튜브의 구독자들이 많이 늘어야 될 텐데 이게 조금 저조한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기독교의 원죄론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사실 이 불자들에게 이 원죄라는 기독교의 주장이 사실은 가장 이해 안 되는 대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주 생소하죠.
예.
생소하죠.
이 원죄. 그리고 사실 저희도 한두 번쯤은 들어본 것 같아요. 원죄라는 말에 대해서. 근데 법사님, 이 원죄라는 것이 과연 뭘 얘기하는 것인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기독교의 그 신 야훼가 천지 만물을 창조하고 마지막 날 인간을 창조하잖아요.
네.
네. 아담과 이브를 최초로 만들어냅니다. 그리고서는 그 아담과 이브 그리고 아담과 이브의 후손들이 평화롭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땅을 이제 제공을 하죠. 그게 그 유명한 그렇습니다.
그 땅이 에덴 동산이죠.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예. <laughs> 에덴 동산인데 거기서 살도록 이제 신이 그 제공을 했는데 그냥 그 인간들이 살도록 한 것이 아니라 그 에덴의 그 낙원에 동산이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흔히 에덴 동산이라고 그러는데 그 에덴 동산 그 중앙에요.
예, 예.
그것도 변두리가 아니고 중앙에 나무를 그 한 그루 그 심고 그 열매를 이제 맺게 합니다. 그것이 그 유명한 생명의 나무라고 그러고요. 예, 혹은 그 열매를 이제 선악과라고 이제 표현을 해요.
저희는 보통 이제 사과라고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그 열매가 아무튼 열린 그게 이제 생명의 나무니까 생명의 과일이겠죠.
예, 예.
그런데 <laughs> 먹지 말라고 명령을 내려요.
먹지 말아라.
왜 심어놓고 먹지 말라고까지 하는지 저는 우리로서 도무지 이해가 안 갑니다.
음.
참 그러네.
근데 먹지 말라 그러면 더 먹고 싶잖아요.
예, 참 그렇죠.
그럼,
그거 애초부터 만들지 않았으면 되는데 만들어 놓고선 저 열매는 절대 건들지 마라.
음,
만약 너희들이 따먹게 될 경우에는 사망에 이르리라 그럽니다.
네. 아, 사망에 이르리라 죽는다.
예, 죽게 될 것이다라고 주의를 줘요. 그러던 찰나에 그 뱀으로 변장한 악마가 나타납니다.
아,
악마가 나타나서 야, 저거 따먹어. 따먹으면은 너희 눈이 밝아진다.
음,
음, 음,
지혜가 열리게 된다. 지혜가 열리게 되고 너희들이 걱정하듯이 사망에 이르지 않고 오히려 영생하게 된다고.
음,
음.
하나님처럼 영생하게 된다고 그렇게 꼬드깁니다.
음.
그 이브가 하와죠. 이제 하와라고도 그러고 이브라고도 그러는데 하와가 따먹자고 그 아담을
자꾸만
꼬들겨요.
채근합니다.
꼬시는 거네.
예, 꼬드기죠. 그래가지고 그 열매를 급기야는 그 따먹게 됩니다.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신의 진노를 사게 되죠. 그래서 그것을 따먹는 순간에 무엇을 이제 인간들에게 무엇이 생기냐면 선과 악이라고 하는 이분법적인 그 대립적 가치관이 생기게 됩니다.
음,
선악 개념이 생겨요. 선악 개념이 생기고 특히 아담은 그걸 따먹는 순간에 자기의 그 신체를 보면서 그 성기를 가립니다. 부끄러움을 느껴가지고.
음, 음,
예. 그리고 그걸 가리고서 그 이브도 가리죠. 그전엔 그냥 예, 부끄러움도 모르고 이렇게 살다가
부끄러움도 몰랐어.
음,
그 부끄러움을 느끼고 숲속에 숨어요.
음.
숨었는데 뭐 여호와 같은 그런 뭐 전지전능한 자가 그걸 뭐 모를 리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늘에서 아담 너 어디 있느냐 이래가지고 야단을 치니까 이제 나타나죠. 나타나가지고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것이 오히려 소위 선악과라고 하는 걸 따먹음으로써 동물에서 인간으로 되는 건데.
그냥 선악과 부끄러움도 모르던 상태에서 동물들은 성기를 가리고 이런 거 없잖아요.
그렇죠. 동물들에게는 선악 개념이 거의 없죠.
오. 근데 그거 벗어나는 건데 우리 인간으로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볼 때 이 어떤 생물학적 어떤 그 시각이라든가 불교적 시각에서 볼 때는 오히려 그것이 더 선악을 분별한다는 것이 더 인간다움인데, 예.
인간다움이 생겨나는 과정이고, 그죠?
소위 맹자도 수오지심을 느끼는 건데 <laughs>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네.
아, 그러네요. 예, 예, 아, 그러네요. 아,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지만.
쫓겨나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추방을 당하게 된 것 자체, 말하자면 선악과를 따먹은 것 자체가 죄가 돼요. 그래서 그 죄가 아담과 이브에 그치지 않고 아담과 이브가 낳게 되는 후손들, 예. 그 후손들이 모두 다 그 연대 책임을 그 여호와가 묻게 되죠.
연좌제가 되는 건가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책임을 계속 묻게 됩니다. 그래서 태어나는 족족 모든 인간에게는 아담과 이브가 저지른 우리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아무것 사과 하나 따먹었다고, 사과 하나 따먹은 죄로다가 엄청난 고통을 받게 되는데요.
사과 먹은 죄, 열매 먹은 죄.
인간들이 받는 모든 고통이 다 선악과를 따먹기 때문인데, 그 인간에게 선과 악만 있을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그 원죄를 기점으로 해서 수많은 악을 지어요. 인간들이 죄를 집니다. 그 죄를 자범죄라고 그래요. 그래서 기독교에서의 죄는 크게 원죄와 자범죄가 있습니다.
자범죄.
근데 말이죠. 그게 참 재밌는 게 있어요. 원래 이제 기독교하고 같은 뿌리가 같은 아브라함 종교라고 되고 셈족의 종교인 이슬람에서는 이 부분을 좀 다르게 본다고 그래요.
다르게요.
예. 원죄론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럽니다.
어,
근데 참 그게 묘한 거예요. 근데 보면 왜 그러냐면 이슬람에서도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어서 죄를 저질렀다. 그것까지 인정하지만 그건 고의가 아닌 죄이기 때문에 용서가 되고, 또 선악과를 따먹은 죄를 스스로 회개했으니까 더 이상 책임 추궁을 해서는 안 된다고 본답니다. 그래서 저도 최근에 와서 이제 이렇게 좀 뭘 좀 들여다보면서 알게 된
이 근본적으로.
훨씬 너그럽네요.
얘기인데, 그래서 결국 이슬람에서는 뭐예요? 기독교에서 주장하는 식의 그 원죄론은 성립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참 해석이 좀 다르서 아주 재밌습니다.
아.
요거.
근데 법사님, 제가 이제 요 우리 불교 기독교를 논하다 이 책을 좀 자세히 보다 보니까 굉장히 흥미로운 대목이 있어서요. 이제 먹으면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그 기독교의 신 야훼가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법사님께서 사실 이 약속은 약속이라기보다는 신의 일방적인 명령에 불과하지만 신은 이를 인간의 생명에 걸린 귀중한 언약으로 규정하고 범하지 말 것을 요구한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셨는데요. 결국 약속이라기보다는 일방적인 명령에 불과하다. 이렇게 규정하셨어요.
그것은 뭐하고 똑같으냐면 갓난 어린애한테 어머니가 혼자 약속을 한 거다. 엄마하고 너 약속해.
어? 너 만약에 한 번 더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쓸데없이 게임방에 가면은 너는 그날부터 용돈도 안 주고 엄마한테 혼날 거야. 이렇게 알았지?
알았지?
그래. 엄마 약속해 놓고서 약속이거든요.
알았지, 약속.
그건 실제 약속이라는 건 뭐냐면 상대와 내가 똑같이 마음에서 함께 합의가 돼가지고 정한 것이 그것이 약속인데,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은 그 약속이라기보다 일방적 명령이죠.
그러네요. 예, 명령이네요.
예, 그래서 그 구약 신약이다 했을 때 약속이라는 의미는 즉 그게 그 좀 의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예. 지금 법사님 말씀하시니까 저도 떠오르는데요. 저희 아들한테 엄마랑 약속했잖아! 이렇게 얘기했더니 저희 아들이 언제 약속했어요? 엄마가 그렇게 하라고 했죠. <laughs> 저 사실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었었거든요. 아, 그게 떠오르네요. 근데 딱 그건 것 같아요.
예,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결국 이제 원죄 때문이다라는 그 주장은 엄마랑 약속했잖아!
예,
그다음부터 애 밥 안 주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러면 처음부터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말라고만 그러면 되지. 왜 나무를 거기다 심어놓고 열매를 열리게 해가지고 그런 유혹을 느끼게 수밖에 없는데 그걸 충분히 예상했을 텐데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신은 전지전능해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다 알 거란 말이죠. 그러면 두 사람이 이것을 갖다가 따먹을 거라는 것도 역시 예언을 했는데, 그래서 인간들이 결과적으로는 고통을 받도록 방치한 것밖에 되질 않아요.
그쵸. 네. 먹었죠. 그 이제 문제는 이제 이런 지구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벌어지는 모든 고통 그리고 어떤 저지르게 되는 죄까지도 심지어는 자연계의 교란까지도 이 원죄로부터 비롯된다라고 하시는데 아까 잠깐 자범죄에 관한 말씀을 하셨어요. 이 자범죄라는 거 어떤 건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자범죄는 원죄로 말미암아 그 일어나는 인간들의 어떤 범죄 심리입니다. 말하자면 악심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예, 그러니까 예.
스스로 자자에다 범할 범자 이게.
이게 자범죄입니다. 자기 스스로 이제 그 일으키는 그 작은, 이게 기독교에서는 원죄가 큰 거고요. 원죄가 큰 거고, 원죄에 입각해서 일으키는 인간들이 뭐 살인하고 무슨 사기치고 폭력을 행사하고 간음하고 이런 아무튼 우리 인간의 차원에서 바라볼 때 소위 그 죄가 된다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자범죄라고 하죠. 예.
뭐 그냥 교만, 질투, 증오, 뭐 탐욕, 뭐 살인, 도둑질, 강간 이런 까지 다 전부 다.
그렇죠. 다 예. 다 합쳐서 예.
아.
그걸 다 자범죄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그렇다면은 이 불교에서도요. 사실 이제 저희가 불자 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오계라고 이제 계율을 수계하잖아요. 이 절대 행하지 말아야 될 거 불자라면 뭐 살인하거나 도둑질하거나 거짓말하거나 뭐 간음하거나 술을 마시거나, 아, 술을 마시지 말라는 대목은 조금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중독되지 말도록 해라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규정하는 것들, 이렇게 보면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불교에서도 범하지 말아야 될 죄, 이런 것들을 규정하고 있는 거, 어떻게 보면 모든 종교가 어떤 살아가는 기본 규범이나 규율로서 죄를 범하지 않도록 어떤 가이드라인을 쳐주는 그런 비슷한 선상에서 이해할 수 있는 대목도 아닐까 싶은데요.
중독성 물질을 취하지 마라. 공통의 도덕률 뭐 이런.
불교에서는 그 기독교의 원죄에 해당되는 그 근원적 악이 존재는 합니다.
근원적 악.
예, 예.
네.
모든 중생이 태어날 때부터 지니고 있는 어떤 그 죄를 짓게 하는 요인이죠. 태어날 때부터 생 자체에 이미 그런 것들이 개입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재해 있다.
예, 태어날 때부터 이미 그런 근원적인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어떤 요인을 이미 안고 태어난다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무명과 갈애예요.
아, 무명과 갈애.
예, 무명과 갈애입니다. 그래서 무명이라는 것은 존재의 실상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음이에요.
어리석음.
예, 그러니까 자아가 무엇인지, 예, 자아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태어나잖아요.
아.
이게 자기 자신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태어나는 근원적 어리석음을 무명이라고 그러고요. 그 무명에 의해서 무엇을 가지고 태어나냐면 갈애라고 하면 그게 이제 그 목마를 갈자에다가 사랑의 자, 마치 목마른 사람이 물을 구하는 어떤 그런 어떤 심리, 육체적, 정신적 구조를 그 욕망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구하듯이.
그러니까 갈애라는 것은 아주 일반적인 어떤 죄들이 일어나기 이전에 그 어떤 근원적 그런 어떤 그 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악이라고 그러지만 그 본능에 해당이 되죠.
음.
그러니까 불교의 소위 수행이라고 하는 것이 그 무명에서부터 벗어나고 갈애를 끊기 위한 거죠.
그렇죠.
그러면 해탈을 얻는다는 게 참.
그걸 갖다 3종으로 나누셨는데 그 3종이 뭐냐면 이미 인간의 의식구조 속에 그 태어날 때 어린애부터 그 태중부터 가지고 있다고 보는 건데 그게 3애라 그래요. 세 가지 갈애다 그래가지고 첫째는 유애라 그래가지고 살아야 되겠다는 본능적 그 욕망, 생존 본능, 그걸
생존 본능.
음,
갖다가 유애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살긴 살아야 되는데 행복하게 고통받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다, 쾌락을 느끼면서 살아야 되겠다는 요계.
아, 요게.
세 번째가 뭐냐면 나의 유애와 요계, 생존과 행복에 방해가 되는 것들은 내가 그것들을 없애고 거부하려고 하는 무유애라고 하는.
음, 음,
어,
음.
그래서 불교에서는 그와 같은 갈애와 무명과 갈애에 의해서 84,000 번뇌가 일어난다고 보거든요.
음,
예. 따라서 기독교, 불교 관점에서 기독교의 죄를 볼 때는 그것은 신에 의해서, 그런 어떤 사건에 의해서 그게 인간에게 죄를 묻는다는 것은 불교에서는 수용할 수 없다.
문제는 모든 것이 그 다음에 이걸 이용하고 쓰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왜냐면 기독교 교회와 성직자들한테는 이 원죄론을 계속 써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이유요.
뭐냐면 교회가 존재하려면 뭐죠? 그 원죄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 구원시켜주는 권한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우리 교회와 신부나 목사 같은 성직자들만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야
하긴 이건 날 때부터 갖고 있다라고 하는 예, 죄니까 해결할 방법은 저는 안 되는 거네요.
이걸 풀어줘야 여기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누구도 벗어날 수 없는데 그걸 벗어날 수 있게 해준다. 그 권한은 누구한테 있느냐?
아,
옛날 같으면 로마 교황만이 가지고 있다고 했었던 거고, 그 권한을 가지고 저렇게 막강하게 교회 권력을 키웠고, 최근에 와서는 일부 성직자들이 개인 재산도 모을 수 있게 되고 교회 자체의 재산도 모아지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성직자들한테는 이게 원죄에서 벗어나서 구원시켜주겠다.
음,
이게 권력을 강화하고 재산을 모으는 데 있어서는 편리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명천지로 바뀌어도 계속 원죄론을 우리 모두 죄를 받고 태어났다고 강조하는 거예요.
음.
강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독교로서는 자신들의 어떤 절대 권한을 유지할 수 있는, 권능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그 출발점이 모든 인간에게 다 원죄가 있다라는 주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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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신도들을 말하자면 위협해서 권력을 강화하고 사유재산을 모을 수 있고 또 교회 권력을 키워가고 이럴 수 있었던 것이죠.
아, 야, 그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독교에서는 이런 원죄론이라는 논리를 갖고 나중에 뭐 면죄부 판매까지도 행하고 또 오늘날까지도 사실 이게 여러 가지 부작용을 낳는, 그러니까 나쁘게 이용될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많은 어떤 주장이고 이론인데, 이런 원죄론에 대한 어떤 재검토랄까요?
음. 예, 그렇죠. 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슬람에서는 원죄론에 대해서 다르게 해석하고 있잖아요.
음, 예, 예, 음, 음, 음.
같은 기독교 성서에 근거를 두고 있다 하더라도. 근데 기독교 내부에서는 이런 원죄론에 대한 어떤 재해석이나 재검토, 다른 해석은 존재하지 않는 건가요?
이제 모든 종교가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 근본주의로 돌아가자는 운동은 어느 종교에서도 일어납니다.
근본주의로 돌아가자.
예, 근데 이제 그 가톨릭 아마 13세기쯤일 텐데 소위 아시시의 성자라고 하는 프란체스코 성인이라고 나중에 뭐 하여튼 그쪽에서 합니다만은 아시시의 프란체스코는 참 훌륭한 분이에요. 어떤 면에서 보면 그 원효 스님 같은 면도 있고, 그러니까 거지나 뭐 누굴 문둥병 환자도 바로 끌어안고 저거 할 수 있고 심지어는 새하고도 뭐 말을 했다 그러는데 훌륭하게 살았어요, 이분이.
어.
근데 이분도 이 원죄론에 갇혀 있으니까 우리 인간은 죄를 저지를 때는 이것 때문인지 너무 심각한 고행에 빠져요. 고행에.
결국은 그분도 자신의 어떤 죄의식에서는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그렇지 못하는 거지. 그리고 보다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은 그 프란체스코 성자를 이어받는다고 하는 그 프란체스코 수도회 사람들이 지나치게 뭐랄까 금욕적이고 또 원리주의에 빠져가지고 나중에 유럽에서 일어나는 그 종교재판에 있어서 종교재판의 심판관들을 거의가 프란체스코 수도의 수사들이 그
금욕적이고 자기학대적이고
어.
종교재판에 심판을 해요. 심판관으로 참여해요. 그게 심지어 고문도 하고 자기 이 부분을 원리주의에 빠지니까. 그래서 그 유명한 서양 철학자 러셀이 그 서양 철학사에서 그렇게 얘기해요. 프란치스코의 역설이라고. 프란치스코 개인 자체는 참 훌륭한 삶을 살았지만 그를 따르는 프란치스코 수도회 사람들이 그 종교재판의 심판관으로, 신문관으로서 악행을 저지르고 다니면서 프란치스코의 역설이라 해서
아, 훌륭하고 개혁적인 삶을 살았지만, 예. 보사님, 근본적인 질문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도대체 전지전능하다라고 하는 기독교의 야훼는 왜 이렇게 이상한 약속을 인간들에게 강요한 건가요? 강요라고 하는 거 맞죠? 왜 이렇게 강요했을까요?
그것을 물으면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지 못하고 저주를 받습니다. 지금 남 기자님은 여호와 하나님께 엄청난 죄를 짓는 거예요.
아니, 궁금한데요?
묻지 말아야 돼. 묻지 말아야 할 질문 중에 첫 번째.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지.
아니, 그래도 물어볼 수 있잖아요.
아니, 물어볼 수는 있으나 하나님께서 생각해 볼 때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질문밖에 안 돼요.
왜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는 게요?
예, 왜? 그러니까 기독교 교리에는 그런 요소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럼 질문을 좀 바꿔볼게요. 하나님은 당신이 얘기한 그러니까 약속이라는 이름으로 강요한 이 규칙을 인간이 어길 것이다 라는 거는 모르셨던 건가요?
이미 다 알고 있죠.
알고 있는데도 그랬다고요?
그게 이제 기독교에서의 그 칼빈주의에서 그 일종의 예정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런 것까지
예정론은 뭐냐면 인간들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고 어떻게 갈 것이라는 걸 이미 다 알고 있고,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 짜놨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아담과 이브가 이 생명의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것 자체도 아담의 자유의지냐 아니면 하나님이 그 안에서 따먹게끔 하고 타락을 시키고 에덴 동산에서 내쫓고 인간들이 고통받게 하고 후에 인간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다시 신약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해서 예수가 다시 그 출현을 하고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 이런
다시 그 고통을 지고 가고.
죄를 사하고.
등등 하는 것도 이미 하나님께서 다 각본 짜놓았다고 하는 건 일종의 예정론이 기독교를 상당히 강하게 지배를 하게 됩니다.
참 그 점에 있어서는
이건 아무리 설명을 해주셔도 납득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납득하기 어려우니까 질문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이 원죄론은 기독교 자체에서 기독교 교리의 근간이기 때문에, 왜 근간이냐면, 예, 이런 걸 물어보거든요. 그 예수의 제자가 베드로가 그 인간에게 어째서 사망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예, 사망이 있으니까.
그랬더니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그때 죄는 원죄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임신한 여자를 가리켜서 예수가 임신한 여자의 배를 가리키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죄를 잉태했다고 그랬어요. 저기 죄를 잉태했다고.
아이고,
이 대목에 있어서 분노하지 않을 수 없는 가슴 깊은 곳에서. 그렇다면은 기독교 그 성전에 근거해서는 이 원죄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는 건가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그 면죄부 아무리 비싼 돈 주고 사도
결국 면죄부네요.
안 되는 거지.
<laughs> 그렇다면 이제 그러면 정말 기독교와 불교가 이 죄를 바라보는 아까 근본적인 시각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죄에서 벗어나는 방법도 말씀하신 것처럼 기독교에서는 그냥 없다고 치고 <laughs> 불교하고는 다를 수밖에 없겠네요.
기독교는 원래 이제 구약보다 신약에 더욱 충실해야 되는데 한국 기독교인들이 신약보단 구약에 더 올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그쪽 설교를 많이 하죠.
근데 신약 성서를 읽으면 참 인간적인 면, 예수님이 그 어려운 사람들 보살피는 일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면 돼요. 그러면 언제고 뭐고 아마 지금 예수님께서 오시면은 우리하고 비슷한 얘기도 하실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그냥 합니다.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게.
열심히.
한마디로 미혹의 종교로부터 벗어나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귀하라. 그러면 죄가 완전히 소멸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죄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참다운 길이 주어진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